자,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Working in Math, 수학에서 작업한다, 다시 말하면 수작부리기에 대한 그 제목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루에 한 문제씩 제가 올릴 겁니다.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파트인 일 차 함수에 대해서 자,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수학을 접근할 수 있는지 접근법을 오늘 강의하고자 합니다. 자, 일 차 함수와 같은 식을 이렇게 주어줘서 요 식에 대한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다, y절편이 이라는 조건을 주고 요 값을 구하래요. 그랬을 때 우리는 일 차 함수라고 했을 때 요 일 차 함수가 우리에게 어떤 말을 어떤 것을 제시했냐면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하는 이 값이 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자, 기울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고 y절편이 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것을 좌표 평면에다 올려놓고 자, 해석해 보자고요. 자, x절편이 마이너스 삼, 자, y절편이 이라고 합시다. 어, 그랬을 때 우리는 이 그림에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뭐라고 했죠? 요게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직선이라고 하는데 이 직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기울기는 x절편과 y절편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고 이라는 말은 결국은 이 값을 통해서 델타 x분의 델타 y라는 이 비율을 가지고 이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오른쪽에 올라갔기 때문에 플러스 두 점의 델타 x가 이만큼의 길이잖아요. 두 점의 자, 델타 y가 요 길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우리는 삼분의 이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또 그 다음에 요 값을 직선의 y절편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a분의 c가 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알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요 식에서 a값 따로 a값이 얼마일까, b값 또한 얼마일까, c가, c가 얼마일까를 구해서 요놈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려고 하는데, 자, 오늘 접근법은 바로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냐 이 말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c라는 값을 a값 따로 b값 따로 c값 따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을 이런 형태로 모양을 만들까? 자, 어떻게 하면 되죠? 아니, b라는 문자의 상수 앞 밑에 a가 놓였을 때 마이너스 a분의 b가 삼분의 일이란 말은 a분의 b란 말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읽을 수 있잖아요. c라는 상수 밑에 a라는 상수가 있을 때 a분의 c가 된다고 한다면 이 값을 이로 읽어줄 수 있겠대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던 식을 요런 형태, 요런 형태로 바꿀 수 있는 방법, 다시 말하면 워킹, 수작을 어떻게 부려야 되느냐. 분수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어디에 있냐면 필요하면 분자, 분모를 영이 하는 것으로 똑같이 나눠주자. 바로 우리가 수작 부리고자 하는 그 수작은 이런 것이에요. 어떻게 하냐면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a로 다 나눠주자고요. 그럼 여기서 자, a분의 c는 얼마라고요? 어, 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자, 이다. 분모 분자 같으면 일이죠. 자, 마이너스 a분의 가 삼분의 이란 말은 a분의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고 a분의 c는 이가 되잖아요. 또 여기에서 우리는 이것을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이게 분수가 되니까 정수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똑같이 다 삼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삼은 육이 되겠죠. 삼이 돼버리고 여기는 삼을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버리고 이거는 삼을 곱해주니까 이렇게 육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분모를 계산하시오. 이렇게 하면 구가 되니까 칠. 그래서 칠분의 육이라는 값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죠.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Working in math라고 하는 것은 수학에서는 반드시 어떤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런데 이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눈에 보이는 것으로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이게 보이는 형태고 결국은 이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내가 끌어당겨야 된다고요. 어디에서? 요거를 이용해서 문제에서 이것을 끄집어내야 된다고요. 그런데 대부분의 이 생각을 하지 않고 A값 따로 B값 따로 C값을 구해서 결국은 이 값을 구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출제자의 의도는 요 속에 숨겨져 있는 출제자가 의도하는 식이 있다는 거예요. 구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분모 분자에다 똑같이 A로 나눴을 때 출제자가 의도한 이 구조가 보여지는 것이지. 이때 보여지는 곳에다가 집어넣으면 여기는 이가 되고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고 이가 삼, 이가 됐죠? 그랬을 때 똑같이 분자 분모에다가 삼을 곱했을 때 우리는 준식에서 구하자는 칠분의 육이라는 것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working in math라고 하는 것은 수학에서는 반드시 출제자가 의도하는 어떤 구조가 있어요. 근데 학생들은 그 구조를 생각하지 않고 문제를 풀어본 기억을 가지고 답으로 가기, 가긴, 가는 것에 바쁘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수학은 언어요, 구조이기 때문에 출제자가 그 문제를 추구해서 의도한 구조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마이너스 a분의가 삼분의 이다. 다시 말하면 a분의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는 유값과 유값을 통해서 a값, b값, c값을 구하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 속에서 출제자가 의도한 바를 끄집어낼 수 있는가, 이게 진정한 수학의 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학의 특히 분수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요? 필요하면 분모 분자에다가 영이한 것으로 나눠줄 수 있고 곱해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분수의 아름다움이기 때문에 똑같이 a로 나눠줬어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수작 뿌리기, 이 구조를 찾는 것이 가장 포커스인 거예요. 그럴 때만 이와 같이 칠분의 육이라고 하는 답을 쉽게 얻을 수 있다. 자, 매일매일마다 우리가 Working in Math를 통해서 수학을 어떻게 접근했을 때 출제자가 의도한 것이 뭐이며 수학이라는 것은 언어와 구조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그 접근 방법의 길을 뚫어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